아, 예, 됐어요, 됐어요.
내가 요즘 속이 안 좋다.
미나리도 미나리도 얼마나 맛있는데 세상 막.
이제 나이 먹게 못 먹는 것도 많아.
입에 여기 마가리가 딱 떠놓고 막 먹고요 더럽게 소리가 나는 거 막 혓바닥에 경주 부르고서 목탁 치는 소리가 난다.
좀 안 먹으면 그렇겠구나.
아, 미나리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봤다. 연하네. 야, 모아라. 이거 모아라. 이거 모아라. 많이 모아, 이게. 이거
김치 이 김치는 익은 김치가 아니라 맛있게.
맛있다. 이거 무도 되고, 생거리 무도 맛이 좋네. 미나리 이래 연하네. 맛있다.
그래갖고 이제
참 연하다.
일 안 하시고 유튜브로만 해가 돈 버신 거 아닌가 모르겠네.
해강샘도 한번 데리고 와야 될 텐데. 혼자 뭐이만 목에 걸리네. 다음에 이쪽으로 일찍 와서 먹고 가자.
잘 드시는데. <laughs>
이거 저기 한번 봐. 그 사가 이거 그 넣어라.
또 죽는다 이래가 많이 해가.
예? 원래 뭐 뭐야?
미나리를 그만 굽는데 이 뜨거면
응.
이거 이것도 이것도 원래 이거 뭐?
응. 김치
맛있어요.
이거 원래 한번 좀.
12,000원 됐지.
돌려요?
12,000원 한다 하더라.
뭐
어제부터 했다며.
응?
먹방이 괜찮아요.
이 진짜 시원하구나.
그래도 미나리 좋아하는 거.
누나가 이래 연하다.
여기 잠깐만, 어떻게 들어오는 거지? 어떻게 들어오는 거예요?
어?
어떻게 들어와요?
누가?
아니, 지금 해강 보살님이 이거 뭐 얘기 좀 해주세요.
아니,
어떻게 들어가요?
너무 개인적으로 아예 할 줄 모르겠어.
이제 날로 날로 발전하네.
아, 유튜브에서요?
시청을 미나리
<laughs> 인강할매. 유튜브에서 그 혹시 내 휴대폰도 있구나. 잠깐.
야, 요래 밑에 다 밑에가 말다.
유튜브에 라이브로
야, 밑에가 야.
예. 안강할매 한번 쳐보실래요?
아, 해볼게요.
빵은
다 있다.
아, 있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보인다.
아, 이런 거 다
안강할매라고 하면 나와야 돼요?
예.
어디에? 라이브야?
아, 여기 있네, 여기 밑에.
지금?
김치
음.
응. 진짜 익은 거 있다.
아, 그 좀 접속 좀 해놔주세요, 좀.
응, 응, 응.
몰라.
아, 자, 김치 갖다 줄까?
내가
그,
이런 거 이렇게 놨노.
익혀놨는데. 익혀놔. 생기 맛있네.
이거 혹시 접속 좀 해놔도 돼요? 방송.
응.
유튜브에서 안강할매 치면 바로 나오거든요.
유튜브 차 있었는데 없네. 다운받아야겠네.
어, 기본으로 있을 건데.
없어졌나?
아, 여기 있네.
응.
여기 안강할매 한번. 예. 아, <laughs> 할매.
와,
아니, 지금 같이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어.
나는 없나?
아, 이거
할매로 와.
근데 이게 그렇게 찍는데도 왜 이렇게밖에 안 나오지?
누가?
아, 이게 약간 늦어서.
응.
아, 느려서.
왜 안 가?
아, <laughs> 그 자동으로 그게.
할배인데. 어?
어.
잠깐만.
아?
아, 이게 약간 delay가 있어서.
그거 뭐 해야 되나? 그거 뭐 해야 돼? 이거 하면 되나?
아니요, 할매로 치셔야 돼요. <laughs>
아, 늦네.
안
늦어,
예,
나오잖아.
늦어, 늦어.
안 나오잖아, 봐.
어, 어, 어.
아니, 검색 눌러셔.
정말 까지 말았다.
아니, 이게 시스템이 실시간이니까 이쪽에 가서 찍고 일로 넘어오는 데는 시간이 걸리니까.
어, 여기, 여기. 예, 그러니까 delay가 있어요, delay가.
어, 어, 어.
예. Delay가 있어요.
1, 2, 3. 한참 걸리는데? 응, 응.
오래 걸려요? 아, delay가 많이 있나?
응, 응.
아, 맞네. 좀, 한 20초 정도 있는가
먹방.
와.
보다.
어떻구만.
근데 배터리가 빨리 닳는데?
좀 전에 했던 게 이제 나오고 있으니까 한참 걸리는 거네. 맞네. 어, 어, 어.
여기 지금 막 채팅, 태광 선생님 채팅 치.
이제 바로 지금.
아, 목소리 다 나오네.
어머!
<laughs>
희한하네. 신세계.
아, 새우 좋다.
어이구. 너무 신기하다.
근데 이거 delay가 좀 있네요.
아?
아니요, 이거 태광 보살한테.
고기가 하나 더 가야 3년.
더 꼬집감이네.
이거 고기 다 안 된다.
오늘 어떤게?
아니, 고기 저도 있잖아.
내가 다 먹는다고.
종합 공장 받아라.
니 더 먹을 거야.
어.
그러니까.
이야기 꼬마.
나도 한 쪼가리밖에 안 먹어.
그래, 그럼 뭐 어이없고 뭐 안 가면 되는데.
이거
이거 전부 다 고기 안 먹는 티.
아, 저것도 안 묻나?
아, 저 먹었어요.
음.
근데 이제 어제 삼겹살, 아니 고기 먹어가지고 네, 좀 많이 못 먹.
진짜? 남자가 그냥 어제 먹다 꼴 못 먹나?
아, <laughs> 아니 먹긴 먹었어요.
안 좋아했겠지. 덜 좋아해 그랬지.
생각은 어제 묻지. 오늘 낮에 돼지고기 저녁에
아, 5초 정도 아닌데 한
아, 맞네.
돼지고기 먹지.
20초 정도 나는 것 같은데?
어제 대표 삼겹살 묻지.
맞네. 그카이 그러네.
그래.
한 20초 정도 나는 것 같아요. 이 사람 누구지? 빙김? 혹시 빙김이세요?
응? 어디?
여기 채팅 보면 빙김이라 돼 있어.
음.
새로 왔는 사람 있는가?
누구지?
지나가다가 아는갑다.
누가? 누가 왔더라?
그냥 안강할매라고만 해놨어요?
아,
새로 오신 분한테 인사 좀. <laughs>
아유, 농겨. 내가 멤버 어디 하노? 우리 할아버지랑 새로 사람 누가?
이거 보세요. 누가 이쁘시대요?
어머, 어머, 누구야?
<laughs>
누가 나보고 누나 예쁘다. 어머, 고마워.
아니, 좀 한대.
실시간 채팅창을 어디서 보는데?
니가 자꾸 절로 비라.
그 밑에 보면 실시간 채팅창 있잖아.
니가 일로 좀 비라.
어.
왜 안 나오지?
그러니까.
니가 자꾸 저 비라.
아, 네.
왜 안 나오죠? 모르겠네 이거. 제대로.
그러게. 어.
좀 뭐 이것저것 한번 눌러보시면.
다, 이거 불 껐다.
누가 그 인사를 하노? 내가 처음 본 사람이 내가 누군지 알아.
끄고 있는 거야.
새로운 사람.
니가 저리 가라.
아니,
이거 비라. 미나리다. 한 껍데기 어디 있어?
아, 그거 먹지 말고.
너무 신기하다. 근데 모르는 사람 막 그러니까 되게 웃기네.
근데 이거 그거 뭐지? 그 인터넷 용량 많이 먹어요?
야, 말을 중요하고.
언제?
누가가 내가 먹는 거.
<laughs> 누가?
어? 예?
와,
<laughs> 미치겠다.
예?
뭐 진짜 이거 좀. 야가 와가 니보다 할라.
어메! 어메!
야가 머리 단단하.
이봐, 이봐, 이봐. 남자친구 있어요? 이런다. 왜 너? 남자친구 없어요. 없어요.
남편 있어요.
남편 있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왜 해야 되나 이거.
어디 사는지 해봐라.
어디 사냐고 카란다.
어우야.
이래 나는 못 다닙니다.
야야.
못 다니는데 손님이나 보러 저기 하고.
저는 친척에다
와, 아니 여기 채팅창을 어떻게
야, 이건 덜
그러니까
여냐?
아?
채팅창이 왜 없지, 저기는?
어, 그러니까.
짠하다, 짠하다.
아,
아, 이제 연다, 이제.
아, 열렸어요?
그거 말고, 아, 다른 게 있었어.
아.
응, 응, 응.
응.
아, 바로 되네. 고등학생.
고정률 세팅하는
뭐라고 채팅하노?
이 사람 누군지 비는 뭔데?
응? 요거?
아, 이 사람 누군지 몰라서. 아유, 고마워라.
다 들리고 이카네.
가까이 있으면 소주라도 사줄 텐데.
아, 그 다른 분들 소리 좀 낮추, 이게 울린대요, 소리가.
어, 어, 어.
응.
응, 그래, 그거 맞다, 그랬다.
내또 배터리 떨어져 있습니다.
인터넷 이걸로
배터리 저거 꼽으면
그 데이터 이거 많이 먹어요? 방송하면? 데이터. 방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내가 와.
데이터 경고가 와가지고.
아니, 굳이 막 유튜브 촬영해가 편집해가 올리고 그게 그런 거 안 해도.
근데 대광 신랑이 1년에 결혼 계속 각설이 안 해. 각설이 하는 거 야가 버들이 유튜브를 그거 올려본다 그거야.
아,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그래 전 세계는 그러니까 일하고 일할 때, 이 실수가 불하고 일할 때, 그래 하려고 그래.
어.
난 할 줄 몰라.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뭐 했냐면, 마이크 사고 다 해놨다, 이거. 어.
예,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달래요.
그래, 일하고 그래가야 신랑이 그 버들이 있잖아. 버들이 양피, 조까치, 조팔자, <laughs>
너무 길면은, 너무 길면은 힘들다고 사람들 나간다고.
음,
조까치, 조팔자, 버들이, 양피, 전부 있거든. 이름이 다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팔다리, 칠수, 이름. 그래가지고, 그 이제 하면은, 그 집 신랑이 이제, 그 1년에 160원 양시장하고 하는 그런 거 있잖아. 와서 신랑이 하는데, 그 이제, 대한민국 버들이 양피,
응.
여기는 충전기 꼽는 데가 없어서 여기 지금 환경이
조팔자, 조까치, 칠수, 전부 이름, 일부러 이름 지어가지고, 양피,
그치, 그치.
이런 환경입니다.
양귀비, 사발이. 그래 나오면, 그 이제 유튜브로 그 사람 올려면 알아놓을 거래. 말 듣는 거라. 그러니까 버들이 자체 미쳐가지고 매주급 평생 유튜브에 차로 타고 난다.
아,
그래가지고 그 올려놓은 그 일할 때 세진이하고 요 안에 누구 고등학교 그리고 펴지만 벌써 그래 해놨나.
응, 응. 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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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벌써 그래 하는 세상이 그래 하는 거야.
그래야 된다.
그러니까네 우리는 뭐 조파자 같은 거 못해도 뭐 조까 조파자 그런 것도 뭐 해야 돼.
응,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참 미나리가 맛있다.
얼마나 맛있습니까?
오늘 저 정통 보살도 얼굴에 뭘 발라? 아까는 시커멓게 이제 하였나? 이거 온다고 뭐 좀 발랐나?
아까 말했잖아.
아까 말랐는데.
언제? 저거리 막 아까는 검었더만야.
이제 다 지어들어가 뭐.
저 안에 그럼 더 나았냐? 뭐 발랐나 아까
뭐
근데 아니야, 언니가 머리를 묶는 게 더 예뻐. 풀면은 얼굴에 묻히고.
그게 이거. 실제로 아까 뭐 아니 뭐 못해.
아까는 옷도 좀
그 집에 갔다 오지만 더 뭐 더 발랐나?
안 발랐다니까.
너 온다고 몰래 발랐네.
요 이마 용어는 원래 잠이가.
내가 다 지어들어 있는데 뭐. 응.
그러면 어디 발랐나? 내가 아까부터 보는 거 저도 무지막에 쳐다봤나 봐.
흉터 흉터.
와.
엎어져가지고.
언제 엎었어?
한참 됐어.
아이, 깜짝이야. 큰일 날 뻔했네.
눈 뗄 뻔했어요.
예, 나중에 제대로 할 때는 좀 그렇게 해야 되겠네.
너 눈 잡아서 뒤에 쳐가지고 이
여 깨졌는데 눈 띠 이래 돼가지고요.
너는 온다 이가
지금 밥 먹고 있어가지고.
예.
몽땅 와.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그래도 막 그만하게 마음을 어디서 못 보냈다.
삼각대를 안 가져왔네.
아휴.
사연이 많습니다.
그렇게 사회에 뭐 그렇게 가만 보이 그렇다.
예, 사연입니다.
이 대신 고맙다고 얘기 좀 해줘, 이 사람한테.
아,
누군지 모르겠는데 고맙다고 얘기 좀 해줘.
내가 내한테 댓글 달아놓은 누가
빙킴님 고맙다고 전해달랍니다. <laughs>
고맙다고 전해줘.
그러면 그 회강보살이 고맙다고 전해주라.
예?
회강보살 지가 저 고맙다고 전해주라. 어디 말하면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실시간으로 얘기를 하면 다 그 사람이 듣는 거죠.
이 사람 듣나?
예.
니들 뭐 똑똑하게 배하는 거야. 똑똑하게 배하는 오늘 처음이라 하는 거야. 오늘 처음 게스를 했다. 게스가 미나리다. 그래.
축하드려요.
미나리가 게스다.
<laughs> 선생님 축하드려 실시간 <laughs> 첫해.
똑똑하게 배하는. 그래, 처음 게스라 하고.
어.
저 해놓으면 괜찮잖아, 그치?
그래, 오늘 처음 게스라.
그 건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처음인데.
그게 이지.
예, 이제 배터리가 없어서 꺼야 될 것 같은데.
그건네. 세상 왕꽃 성생하면 저 굵은 사람.
음.
뭐 갖다 줘?
어.
고기?
약간 귀찮아.
고기?
얼마나 구이거든.
마음대로 파던데
그래서 두 개 배우려고.
어.
몰래 가지고. 그럼 미나리 어쩌고 그거 안 먹고 그런다.
말무새.
미나리가 키가 커 사천한 것도.
응.
미나리 물로 저거 잘 까가지고 키가 또 사천한 것도 없네.
야, 요새 많이 클락 하면 물도 물이지만 온도를 많이 줘야 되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이걸 잘 맞춰야 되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팔아보려고 많이 잘 맞춰보면
지금 나오면 돈 뭐,
그쵸. 응.
된다.
지금이 제일 연하다.
어?
지금이 제일 연해.
그래.
저 사람 머리 잘 썼네. 한참 우 나올 때 같이 나오는 게 아니고 연결해
이게 뭔가.
그래, 요만 먼저
놓은.
네, 말씀하세요.
팔고 또 하고. 대충 보니까 또 뛰고 바짝 미나리 보러 갔대, 그런데. 그래.
어.
응, 그 잘라 넣어라. 우리 이어는 다 묻다.
아이고.
아, 아니요, 아니요. 제 이름입니다.
그만, 밥 볶고 조금 팔 밥 볶을 때 하재.
난 다 먹었다. 응, 난 다 먹었다.
그래, 밥 볶을 때 넣으면 되겠다.
밥 볶을 때 들어와.
아, 진짜.
난 다 먹었어.
고기만 구워가.
이거 그 다음에 보고
아, 정우 아니고요.
얼마나, 이리 말아가고 자면, 뭐 누가 좀 가라, 집을 사.
몇 초 물었네.
응, 정말.
아니, 이거 채팅 한번 보세요.
우리 마라.
<laughs> 채팅 한번 보세요.
오케이,
응?
아니, 이름을 물어보셨는데 그 고등학생.
누가? 그래.
조금만.
고등학생이?
근데 아니 그 <laughs> 해강보살이 정우라고 해가지고 정우 누나 이름.
이리 좋아. 이날로 고등학생 되나?
어딨노? 내 이름을 물었어?
이쁜 누나 이름이 뭐예요?
뭐가?
이쁜 누나 이름이 뭐니? 영천보살이라고.
어? 이것도 뭐?
<laughs> 이쁜 누나 이름이 뭐니?
영천보살입니다.
영태 옆에.
<laughs> 영어쌤, 별궁쌤입니다.
제 영태 옆에.
별공쌤이라고 해줘. 영천.
별공 선생님, 별공 선생님.
너무 웃긴다. 이거 빼야 되겠다. 빼가지고.
계속 이쁜 누나 이름 뭐냐고 물어본다, 야야.
돈 벌어오라.
별공 선생이 돼.
안 되겠다. 우리 돈 내고 나가자.
별공이라고 해도. 그럼 또 영어 선생님 하고.
웃기네. 밥 들어가지고 혼자 내 밤마다 하는 거야. 언니 밤마다 내 잠 안 자고 이런 거 내가 내 혼자. 밥 들어가.
밥 먹으면서도 하고 걸어가면서도 하고.
어.
그러니까 이거 계속 하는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진짜 막 계속 켜놓고.
계속 들고 다니고.
예.
내가 들으면 있는데 전화번호 있는데 가자. 아까 들어올 때 누구라 했거든요.
내가 응?
아? 아까 들어올 때 제가 누구라 했거든요. 말씀을 제가
아, 진짜?
그래가지고
어. 내가 지금 계속, 응, 그래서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
물이 못 먹으면 돈 많이 줬다.
맞다. 이거 장난 아니라니까.
안
아, 그래가 방송을 해야 돼. 그래가 괜찮은 되고. 그런 거 요즘 많이 하잖아. 혈액 계좌 많이 해. 많이 해주면 좋겠습니다. 막 하잖아.
어, 인원이 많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나 하더라.
응. 하더라. 응. 서울에 그건 무조건 하더라.
그러니까 이거 충전기를 지금 꽂아야 될 것 같은데 배터리가 11% 막.
응?
밥 하나씩 두 개만. 사장님,
알아서 하더라.
우리 밥 하나씩.
여기 두 개 하면 된다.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아, 저기
뭐 여기서
아, 이거 6분이나 돼요?
난
밥
여기는 4분으로밖에 표시 안 되는데.
말고.
저기하고 양쪽.
<laughs>
마지막에. 왜?
누나 오늘 뭐 했어요?
나?
누나 오늘 뭐 했냐고.
오늘 비대했다 내가.
나 오늘 바빴다.
마음 진짜 빨리 하고 막
계속 계속 누나 이름 뭐예요?
누나한테 꽂혔네.
그랬더니 이제 정우라 그랬더니 정우 누나. 아, 정우 누나.
<laughs> 나 내 이름 정원 줄 알아?
아이고 야야.
미치겠다.
구타로 오라 해라 진짜.
구타로 한번 오세요. <laughs>
구타로.
정우 외간도 못하라.
어디 사는 물어봐라.
빈킴은 어디 사시나요?
누나 오늘 뭐 했어요?
안가나 앵가나 해봐라.
말띠예요.
애간기는 좀 봤습니다. 누나 좀 말띠.
맞지, 맞지, 몇 살이야?
말씀 서로 안 말씀, 그러면 40년 말씀 되고 뭐.
맞아요, 맞아요.
몇 년생이신가요?
몇 년생 그걸 몰라.
해강스님 궁금하다.
해강 보세요.
응.
내 2살 때 뒤에.
어, 맞나?
같이 사진 찍고.
누나 저 말띠예요. 이렇게 할게네. 해강스님이 점을 봐야 구슬하죠.
야는 그 전부.
어, 실시간 이게 재밌네.
야는 그게 전문가라.
응.
그 보들이 하고 다
어, 맞아요. 낚싯대 딱 해가지고 딱 땡기면.
야들이 막
02년생이라는데?
어?
02년생.
02년생.
보들이 양피 좋다 좋다.
뭐야? 뭐?
19.
형돈이보다 어리다.
2002년생이라고?
2002년생.
홍돈이보다
고은이보다 한 살 많고 원래
야,
2살 적다, 2살.
고3이네.
발 닦고 잠이나 잘게.
연합이
야, 웃기네, 좀.
어머야, 웃긴다. 쬐만한 게.
다 한다고.
우리 아들이 지보다 많다.
어.
들으셨죠? <laughs> 아, 이게 잘 들려요, 이게 소리.
들으셨죠?
임셋다. 나이가 한 10년만 많았어도 작아.
해강스님 넘어간다, 부하. 02년생이라 갈게.
고은이보다 한 살 많다.
야, 형돈이보다
나도 그거를
<laughs>
2살 적은 거야.
좁다.
누나 저 인천에 살아요.
미치겠다.
어머야,
어머야,
네가 정말 젊어 보이는 것 같다.
자넉살 좋지.
얼마나
근데 모른다. 다가
진짜 02년생.
아무도 모른다.
2002년생인지 모른다.
그것도 지는 항상 02년생이지만.
그래 저쪽으로 다가 그래 죽겠다 봐 내가 가는 거다. 그래 일자를 걸려놓고 갔는데 그래 위험한
가위 하나 찍게 좀 이거 잘랐다.
머리를 못 샀다. 뭐 뒤는 몰랐다. 그래 뭐 눈을 좀 설치는 한 매죠.
그래, 못했나 보다.
그러니까 그 나이트에, 아니, 그 노래방에서 이뻐가 들고 가가 여간빠 가보면 할매들 나오는 게 셌다니까.
언니야 고기 하나 구워가
그래, 화장실 가봐라.
하나 해가 맛있다고.
이 사람 말도 아닌데.
불평
네?
공인에서 말도 아닌데.
고기 하나 해가 밥을 볶으면 더 맛있는데.
별 생각이 없는데 우리는.
밥 안 볶아 먹나? 밥 볶는다 했는데
밥 먹는겨.
밥 먹어도 그냥 먹어야지.
밥 먹어야 된다.
밥은 처음에 밥 먹어야 된다.
아, 아까 전에 맛있게 보이던데 10분께는 안 먹고 싶다.
밥 주문한다 온다.
그럼 그거 한꺼번에 굽어가 그냥 우리
맛있다.
다 꼽아 일로 가라.
요 땜에 묵게 그러면.
아, 그 여기 다 꼽아 저기로.
예.
아, 예.
한 개. 또 저기 안 하고 여기 한 번에 다 해가 달라 하네.
한 번에 다 돼.
다 할게요.
그건 알아서 해서. 자, 김치는
아, 그래.
네,
이것만큼 알아 하는 거야.
그건 취향대로.
불 올렸거든.
내가 그것까지는 다 책임 못.
요건 이제 역고.
예,
이거 다 좀 작다.
아, 이거를 내가 보면 안 되고
요건 두 개짜리 공을 한 개짜리
아니 어제 언니가 가져왔는 양이 딱 맞더라.
네, 그렇죠.
다 넣으면 돼.
딱 맞아.
형님이 보면서 이거를 해야 되는데.
그래, 막, 알아서. 이건 그냥 먹어.
어우, 진짜.
이모가 이럴 줄 알았어. 다 해도.
네?
불 올려놔.
모가지. 이거 쫑쫑
예, 썰어 넣을게.
조금 소리는 맛있지.
썰어 넣을게요.
그래. 너무 또 크게 싸면 뭐, 그냥 먹는 거 요거 모가지 걸리고.
쫑쫑쫑.
썰어 넣을게. 김치. 다 넣어.
미나리 쫑쫑 싸.
예.
미나리 엄청 맛있어요.
미나리도 이래 굽으니까 먹지. 생각 같으면 못 먹어요.
어?
아,
구워.
이분은 누구지? 이분은 누구예요, 근데?
아,
뭐, 손목 아프면.
누구? 뭔데?
조정래?
응?
조정래 이분은 누구지?
여기 조정래 여기다.
저놈은 저 사람 애가.
채팅 와가지고.
아, 그걸로 저 앞에 있나?
아, <laughs> 왜?
아, 내가 밑에 댓글을 하나 달았거든.
자, 뭐 만복래 가서 뭐 놀랬네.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아, 옆에서 읽어주셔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아이고, 조정래도 똑바로 공사 잘한다. 그 자, 놀러 조정래 왔다더라. 그 빵 넘어, 빵 넘이다, 뽕 넘어.
맛있겠죠?
나는 그게 댓글 안 그래,
아이고, 저놈 많이 참는다. 참.
맛있게 드시래요, 이거.
네, 같이 와요.
네.
네, 같이 와요. 어머.
<laughs>
저녁 큰 거는 괜찮잖아.
식초가 넣네.
응.
이걸 비벼야지.
응, 좀 이따가 이거
완전히
아, 그러구나.
좀 익혀야 맛있다 하더라고.
아, 그래, 돼지고기가 원래 기름 이 칼. 이 칼하면 더 맛있다.
이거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게 낫잖아. 앞에도 늦다.
그것도 좀 넣고
앞에 그것도 좀 미워놓으면 나 쫑쫑 살이 길게 해놓으면 다 있다.
그러니까
쫑쫑 살이 길게 해놓으면.
배를 좀 더 많이 넣고 사리 더 넣으면 맛있어.
그래, 길게 해놓으면 모가지 걸린다. 쫑쫑 살이 모가지 잘 넘어가.
쌤 목소리 나온다. 아, 자기 나온다.
콜라. 어. 아, 안강 할머니하고 옆에 있으면 배꼽 빠질란다니까. 그러니까 해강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네, 할머니랑 계시면 아이크림 듬뿍 바르고 옆에 있어야 된다.
맞다.
자, 너, 이런 거 많이 해놓고 잘.
예, 그렇네요. 되게 센스 있으시다. 응.
김치도 쫑쫑 잘 살아. 이거 뭐 미나리 쫑쫑 살이 맛있다. 아이고, 오늘 또 이제 막, 이쁜 누나가 또 이래 또 뭐 미나리 쫑쫑 살아 욕 본다.
응,
야, 보자.
아, 네, 이제 배터리 없어서 꺼야겠네요.
그래, 그걸 빌려가지고.
이제 꺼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인사, 인사, 인사.
그래. 아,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한번 해서.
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고, 부탁할게 또 꾹꾹 눌러주세요.
아유.
그래, 제가 배터리.
뭐 귀염이 이거 다 인기 많으시.